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사무엘하 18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자, 다윗이 이제 전열을 정비할 시간을 벌었죠. 아히도벨의 계략을 어리석게 만들고 후새의 계략을 더 옳게 여기게 만들어서 압살롬이 군사들을 더 많이 모집해서 다윗을 공격하려고 할 때에 다윗이 이제 자기와 함께 찾아온 백성들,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왔던 것 같아요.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들을 찾아가서 천부장, 백부장들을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 때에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자, 3분의 1은 요압, 요압은 여러분 군대 장관이었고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저주하던 시므이를 죽이자고 했던 사람이죠. 또 3분의 1은 가드 사람 블레셋 출신의 잇대, 처음부터 다윗을 따라왔던 사람이죠. 그렇게 군대를 세 개로 나누어서 공격하게 하고 다윗도 이제 전쟁에 나가려고 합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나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라 하더라. 왕은 출전하지 말라 이 말이죠. 왕의 몸은 우리 온 군대 절반보다 더 귀하니까 그들은 왕만 신경 쓰고 왕만 잡으려고 할 거니까 나가지 말라고 부탁하죠. 그래서 다윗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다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갔더라. 마하나임에서 이렇게 진열을 정비하고 전쟁에 이제 압살롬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나갑니다. 자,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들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이 다 들으니라.
다윗이 아직도 압살롬에 대한 그 어떤 애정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니까 자식에게 그럴 수 있지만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자식 아닙니까? 그리고 배신하잖아요. 아버지의 사랑을 배신하고, 또 다윗도 아마 느꼈을 거예요. 내가 자식을 잘못 길렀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거고, 나도 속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또다시 압살롬에 대한 어떤 애정의 모습으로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그러니까 죽이지는 말라 이 말이죠. 죽이지는 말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 치러 들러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더라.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더라. 보니까요, 이렇게 그 나무가 이렇게 낮아요. 낮아서 말을 타고 지나갈 수 없고, 그만큼 나무들이 이렇게 낮아서, 근데 그 숲속에서 전쟁이 이루어졌는데 다윗이 이기죠. 다윗의 군사들이 압살롬의 군사들을 이깁니다. 그래서 2만 명이나 서로 이겨도 같은 동족 아닙니까? 마음이 아픈 거죠. 그죠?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아래로 빠져나갔더라. 그래서 노새를 타고 빨리 움직여서 노새를 타고 움직였는데, 이제 노새를 타니까 사람 위에다 또 거기에 앉으니까 높잖아요. 근데 상수리 나무가 이렇게 가지들이 낮게 펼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가다가 아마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압살롬 머리가 굉장히 빨리 길었잖아요. 다른 사람보다 5배 이상 길어서, 머리가 길어서 그 머리카락이 그 나무 가지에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상황이 지금 아니었는데 노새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마치 머리만 이렇게 또 머리가 이렇게 나무에 걸려서 움직일 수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했던 것 같아요. 뭐 칼이라도 있으면 칼로 이렇게 잘랐을 텐데 아마 칼도 없었던 것 같아요. 칼도 차고 있던 칼도 빠졌던지 노새가 이렇게 걸어놨다가 노새가 빠져나갔던지 모르겠지만 자기 힘으로 그걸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죠. 칼이 없었으면 머리카락이 잘리지도 않았을 거고요.
자, 10절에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요압이 막 화를 내는 거죠. 그 병사 보고, 야, 그거 봤으면 빨리 죽여야지. 응? 왜 그냥 왔어? 라고 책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네가 만약에 압살롬을 죽였으면 내가 상으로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을 거다 이 말이죠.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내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고 부탁하지 않았습니까? 전쟁 나갈 때에 왕이 그렇게 부탁했는데 어떻게 죽일 수가 있습니까? 이 말이죠. 그래서 나는 죽일 수 없다. 은 1000개를 준다 해도 죽일 수 없다. 어찌 병사가 이 요압보다도 더 낫네요. 그렇죠? 다윗은 마하나임에서 소수의 군대를 정비해서 지휘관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나아가는 군대를 세 대로 나누어서 하나는 요압에게, 하나는 아비새에게, 하나는 블레셋 잇대에게 맡기고 다윗은 성을 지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칼은 죽은 자보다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숲이 굉장히 사람이 지나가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빼곡했던 것 같아요. 수풀은 좁은 협곡, 가파른 벼랑, 늪이 많았기 때문에 아마 떨어져 죽었거나 빠져 죽었거나 걸려서 죽었거나 이렇게 됐겠죠. 압살롬은 다윗의 군사를 피해 노새를 타고 도망치다 자신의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 아래 걸리게 되었고, 이 노새는 보통 왕정만 탈 수 있었는데 그 자랑거리였던 머리카락이 오히려 죽음의 재앙이 되게 된 거죠. 자, 아무 일도 왕 앞에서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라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였더라. 그래서 요압이 당장에 달려가서 압살롬 있는 곳에 가서 자기 창을 가지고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찔러버립니다. 그리고 요압이 명령을 내렸겠죠. 그 자기 무기를 든 수행원들에게 압살롬을 쳐 죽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압살롬이 머리카락이 이렇게 걸려서 헤매고 있을 때 이렇게 죽이죠. 누가? 요압이.
참 그래서 요압은 어떻게 보면 간신배인 것 같기도 하고 충성스러운 신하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다윗의 말을 정말 안 듣는 군대 장관이기도 해요. 앞에서 아브넬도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죽였잖아요. 오늘 또 지금 압살롬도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죽이는 거잖아요. 또 어쩔 때는 보면은 정말 간신배처럼 다윗의 마음을 잘 알아서 악한 일이면 알면서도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서 죽이게 하고, 또 여인을 통해서 압살롬을 또 데려오려고 하기도 하고, 결론적으로 보면은 영웅심인 것 같아요. 영웅심. 자기 생각대로, 왕의 명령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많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압살롬을 죽이죠. 그리고 부하들을 시켜서 완전히 죽이죠. 다윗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습니다. 압살롬이 나무에 달린 것을 보고 죽이지 않고 군장인 요압에게 보고하죠. 군인이 그래서 다윗의 명령을 기억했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어요. 만약에 이 병사가 죽였다면 아마 요압도 안 그런 척하면서 기뻐하면서 이 병사에게 책임을 미뤘을 거예요. 야, 이 녀석아, 왕이 죽이지 말란 네가 죽였어라고 죽였을 거예요. 근데 죽이지 않으니까 지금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요압은 자신이 직접 창을 가지고 나가서 압살롬을 죽이고 남은 병사에게도 죽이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요압은 이렇게 자만해요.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자기 이득을 위해서는 왕의 또 간신배처럼 사는 데가 많고, 나중에 이 요압이요, 결국에는 다윗이 유언으로 남깁니다. 그 사람 그냥 두지 말아라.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오늘은 볼까요? 시간이 벌써 다 되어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윗과 압살롬의 군대가 싸웠는데 다윗의 군대가 이기죠. 그런데 다윗이 전쟁에 나가는 병사들과 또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제발 우리 아들은 죽이지 말고 선을 베풀어 달라. 하지만 요압이 압살롬을, 머리가 나무에 걸려있는 압살롬을 죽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